일, 이 주 되신 분들한테는 생활습관 중에 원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시라고 하고 업무를 좀 변경해 보는 거를 좀 권고드리고요. 팔 주에서 십이 주 정도 그런 과정을 겪었는데도 좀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면 체외충격파라고 하는 물리치료와 경피적 신경자극이라고 하는 물리치료 이 두 가지를 시행을 해봅니다. 그런데도 아픈 분들은 이제 피알피라고 하는 자가혈청 혈소판 풍부 주사를 주입을 해서 좀 회복될 수 있는 과정을 좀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문제가 이제 육 개월 이상 좀 지속이 되는 경우에요. 이런 경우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흉터 조직으로 이제 힘줄이 대체되거든요. 파열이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아무 치료도 효과가 없게 되고요. 흉터 조직의 크기나 정도 혹은 힘줄의 파열 정도를 평가하고 관절경적으로 단요소 신근 자체를 좀 이완시키고 흉터 조직 자체를 제거해 주면 이런 질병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